요즘 부동산 하면 가장 큰 이슈거리가 뭔지 아세요? 바로 재건축이잖아요. 재건축 중에서도 이 일기 신도시 재건축. 안양시가 이 평촌의 이 일기 신도시에는 용적률 인센티브를 주지 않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아, 어, 날벼락이네요. 일기 신도시의 특별법으로 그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은 음, 냉정하게 보면 특혜예요.
네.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부동산 하면 가장 큰 이슈거리가 뭔지 아세요?
글쎄요.
아, 이거 실망인데요.
지금 특별하게 이슈 될 만한 게 있나요?
바로 재건축이잖아요. 재건축 중에서도 이 일기 신도시 재건축에 대한 이슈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게 그렇게 난리 나는 이슈였나요?
그걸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서울에도 지금 노후화된 주택들이 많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어, 이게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어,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도 어떻게 될 것이다.
아, 네네네.
좀 판가름이 나지 않을까 싶어서 많은 사람들이 재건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음, 네네네.
이 일기 신도시 이 재건축을 지금 빨리 추진시키겠다. 정부에서도 그랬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좀 올해 말에 선도지구가 확장이 되고 이렇게 이천삼십 년 내에 뭐 들어갈 수 있도록 입주할 수 있도록 뭐 진행을 시키겠다. 이렇게 많이 되고 있는데요.
네.
얼마 전 평촌에서요. 평촌도 일기 신도시잖아요. 이 안양시가 이 평촌의 일기 신도시에는 용적률 인센티브를 주지 않겠다.
그렇죠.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아, 어, 날벼락이네요.
어, 그죠. <laughs> 이게 보면은 소장님, 이 노후계획 도시특별법이라고 해서 이게 재건축에 좀 진행을 좀 빨리 하게끔, 그리고 사업성을 좀 높이게끔 많은 게 나왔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용적률 인센티브라고 해서 얼마나 더 많이 주는 거였죠?
네. 음, 백오십 퍼센트 정도?
맞아요.
네.
그만큼 줘서 사업성을 좀 높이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좀 이렇게 하면 사업성이 좀 좋아지니까 되지 않겠느냐 했는데 그거를 주지 않겠다.
네.
이렇게 된 거죠.
네.
근데 이게 좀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정부가 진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겠다 했는데 지자체에서 안 준다고 이게 되는 건지 저는 그거에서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
예. 일단 지자체 권한이 있는 거라는 거죠. 이런 거는.
네.
지자체가 실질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자체가 그 도시의 상황에 맞게, 예, 용적률이나 이런 것들을 조정할 수 있는데, 사실은 지금 냉정하게 보면 어, 일기 신도시의 특별법으로 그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은 음, 냉정하게 보면 특혜예요.
네. 음. 네. 음.
맞아요.
예, 특혜란 게 뭐냐면 전 국토를 예, 그 국토개발 계획이라는 그런 그 이게 정비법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땅을 용도를 지정을 해요.
음. 네. 음.
땅을. 그래서 주택 같은 경우는 일 종 주거지역, 이 종 주거지역, 삼 종 주거지역, 그 다음에 준주거, 그 다음에 이제 좀 가, 저기 안 되는 상업지역, 이렇게 이게 나눠지거든요.
네. 음. 네.
그 나누는 이유가 뭐냐면 이 일 종은 좀 이제 자연에 가까운 예, 지역이고, 그 다음에 이 종은 그냥 이제 주거가 좀 밀집된 지역, 그 다음에 삼 종은 이제 주거와 상업지역 이렇게 갖춰진데, 그 다음에 준주거는 좀 상업지역이 더 많이 가까운, 그 다음에 상업지역은 이제 진짜 상업지역.
음.
그러면 이렇게 나누는 이유가 뭐냐면 건폐율과 용적률을 정해놔 버려요.
네.
예. 그러니까 높이 지을 수 있는 고도가 제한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아파트가 들어가 있는 대부분의 지역들은 이제 이 종, 예, 이 종, 이 종이나 이제 삼 종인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지금 일기 신도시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대부분 이 종이잖아요. 그럼 이 종의 건폐율, 용적률을 다 쓴 거예요.
음. 최대치로.
다 아, 최대치로 써가지고 여기서 재건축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십오 층이다.
네.
그럼 십오 층밖에 못 짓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재건축을 하는데 리모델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모델링이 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게 한 개, 지금 있는 한 개대로 한다면, 그러면 지금같이 자재비, 건축비 이런 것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상황에서 리모델링을 하면 재건축을 할 때 부담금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늘어나겠죠.
음, 음. 네.
그런 상황이 지금, 예, 지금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기 신도시가 사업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조합원들이 오케이 해야, 오케이 해야 이제 사업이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야 될 돈이 많으니까 조합원들이 어, 이렇게 하면 재건축 안 하고 나 지금도 살기 좋은데 그냥, 그냥 임대로 살아.
음, 굳이 할 필요 없다.
이제 이렇게 되니까 사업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사업이 진행이 안 되면서 집은 노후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아, 이런 거는 좀 문제 될 수 있겠다 싶어서, 그럼 이 사업성을 좋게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결국에는 예, 여기에다 더 높게, 더 높게 지을 수 있어서 예를 들어 십오 층짜리를 이십 층, 삼십 층, 예, 이렇게 지을 수 있게 하는 거죠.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천 세대, 천 세대 아파트가, 예, 재건축을 하면 더 높게 지을 수 있으면 여기에 이천 세대 아파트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일반 분양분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일반 분양을 분양해서 나오는 수익으로 건축비를 예, 충당하면 되는 거예요.
음, 충당이 되니까.
음. 그러면 이제 이게 뭐가 문제냐? 원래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높이를 국가가 이 아파트만 이 아파트만 더 높게 지을 수 있는 혜택을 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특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라는 게 일기 신도시에 특혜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뭐 지금 제가 이제 뭐 어떻게 판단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예, 안양시에서는 이런 특혜를 줄 수 없다라고 이제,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저기를 한 거죠.
음.
예, 규정을 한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 도시 안에 있는 재건축, 예, 대상 아파트들은 사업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 그럼 이게 소장님 말씀하신 게 이게 이미 최대치로 꺼-, 썼기 때문에 더 이상 올라갈 용적률이 없다는 거잖아요.
네.
그럼 사업성이 이제 없어진 건데, 그럼 앞으로의 이 평촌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네. 네. 사실 이게 이제 평촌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게 뭐냐면 형평성 문제가 들어오는 겁니다.
음.
왜 일기 신도시만, 왜 일기 신도시만 특혜를 줘야 돼?
음. 그래서 그래서 이름을 또 일기 신도시 특별법에서 노후도시 특별법으로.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어쨌든 특혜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다른 도시들, 서울 안에 있는 사람, 다른 경기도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아니 재건축하기 싫으냐고, 더 높게 짓기 싫으냐고.
네. 그쵸.
근데 법이 정해져 있는 범위대로 지었는데 더 높게 지을 수 있다면 우리도 더, 그러면 우리도 해달라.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만약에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다 해가지고 되잖아요.
음.
그러면 전국이 아마 난리 날 겁니다.
그쵸. 구축 아파트에 살고 계신 분들은 다 그겠죠.
네. 지금 이제, 이제 거의 오 층 아파트 재건축이 이제 거의 끝나가거든요.
네.
네. 오 층 아파트는 지금의 법 제도 하에서 수익성이 그래도 있었어요.
맞아요.
오 층 아파트가, 예, 대지 지분이 이제 워낙 높아가지고, 예, 그냥 오 층 아파트를 십오 층 내지 뭐 삼십 층으로 지어도 수익성이 다 나오는, 예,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주로 오 층 아파트 위주로 진행이 됐고, 그 다음에 상승 시기에는 이제 수익성이 안 나와도 리모델링을 하는 데들이 생겼는데, 지금 이제 상승 시기가 아니다 보니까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아파트들은 이제 사업성이 없는 상황으로 이제 변해 버렸단 말이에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다른 도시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재건축 지금 노후화된, 노후화된 뭐, 음, 근데 노후화된 거에 또 기준도 좀 애매하긴 한데, 예, 우리나라는 지금 삼십 년만 지나면 노후 아파트래.
삼십 년 전.
사실 외국에 가면 이제 백 년 막 이런 데는 아파트들도 수두룩한데, 우리나라는 <laughs> 삼십 년만 되면 노후 아파트래.
어.
그래가지고 다시 지어야 된대요.
삼십 년만 돼도 준비할 수 있죠.
네.
네.
<laughs> 참 이제, 예, 지금 우리나라가 참, 아, 되게 빠르다, 뭔가, 아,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사람들이 주택으로 돈을 못 벌어서 지금 난리 나는 상황에서 지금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어딘가가 이제 먼저 혜택을 딱 주는 순간 그 도시를 타겟으로 해가지고 우리도 너도 나도, 예, 이제 들불처럼 아마 일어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아마 지자체 당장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감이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그 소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게 평촌이 딱 처음으로 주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런데 보면요, 이게 집값이랑 연관이 되어 있잖아요.
네.
지금까지도 다 상승을 했지만 일기 신도시 재건축에 대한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집값이 또 올랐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그럼 평촌의 집값이 어떻게 될지 이것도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냐면 지금 이제 이게 그 이렇게 안 해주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용적률을 높이려면 기부 체납을 해라.
음. 음.
근데 기부 체납 면적, 이게 이제 거의 반이라고 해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사업 부지가 예를 들어서 만 평이다. 만 평이다면 기부 체납을, 그러니까 그 인센티브를 얻으려면 기부 체납을 반을 해야 돼.
네.
오천 평을 기부, 예, 기부 체납해서 공원으로 만들든지 뭐 이렇게 다른 용도로, 그러니까 공용, 예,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용도로 이제, 예, 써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여기에다가 아파트를 못 짓는 거예요.
여기 기사에도 나와 있네요. 평촌시에서 백오십 퍼센트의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으려면 안양역 규모의 복합 환승센터를 짓는 등의 기부 체납이 있어야 검토가 가능하다.
네. 거의 절반에 가까운, 예, 부지를 이제 기부 체납을 해야 되니까 주민들의 반발이 이제 굉장히 강하죠.
맞아요. 이게 한계 단수. 네.
이런 지금 결정이 그대로 굳어진다라면 사실 이제 평촌, 일단 평촌 같은 경우는 재건축 사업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음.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재건축 가능성이 없어지는, 예, 그러니까 주변 수요자들 입장에서는 굳이 평촌에 재건축 아파트를 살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예, 평촌의 아파트 가격은 좀 기대감으로 좀 최근에 이제 올랐다라면, 아, 이제 하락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아, 이렇게 이제, 예, 봐집니다.
네. 음. 지역이 들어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이게 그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 지역을 또 투자처로 또 생각하셨던 분들도 많았을 것 같아가지고 되게 약간 좀 민감한 부분이긴 한 것 같아요, 정말.
네네. 네. 네. 그렇죠. 지금 평촌에 만약에 대상 아파트에 거주하는 사람이라면, 만약에 제가 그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어도 저도 이 아마 이 결정에 되게 불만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특혜가 되더라도 나는 좋잖아요.
그쵸. 그 해준다고 했는데 왜 그걸 마다하냐.
예, 나는 좋은데 그거를, 어, 지자체장이 그거를 막아버린다. 그러면 불만이 되게 클 것 같다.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참 굉장히 이제 민감한 상황이 이제 벌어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천십삼 년도에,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에도 이제 재건축이 완전 침체돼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재건축, 재개발에 대해서 이제 문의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 제가 두 가지 요건만 해결되면 다 이건 해결된다. 재건축이 무조건 죽는 거 아니다.
네.
둘 중에 하나.
음, 둘 중에 하나.
예. 하나는 종상향입니다.
종상향.
하나는 종상향.
네.
그게 이게 이제 바로 종상향이에요. 지금 인센티브 주는 게, 그러니까 종상향이 뭐냐면 지금 이 종 일반이다.
네.
그러면 이걸 삼 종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지금 십오 층까지가 최대였다면 삼 종으로 바꾼다면 뭐 이십 층 내지 이십오 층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네.
종, 그 용도를 바꿔주면.
종이 상향될수록 높이 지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높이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상향이 되면 저절로 인센티브가 올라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여기에서 종상향이 쉽진 않다. 왜냐하면 종상향을 하려면 특혜 시비가 분다. 그렇기 때문에 종상향을 하려면 전국을 바꿔야 된다.
음.
그래서 종상향은 쉽지 않기 때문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 어 이게 이슈화되기, 어, 사업성이 있기는 쉽지 않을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그냥 집값이 올라가면 된다.
음.
그냥 집값이 올라가면 자연스레, 자연스럽게 예, 이 사업성이 생기는 거다. 예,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이 추진이 되고 그로 인해서 또 올라갈 거다 얘기했는데 그 두 번째가 이제 실현이 된 거죠.
음. 이천십사 년, 십사 년대에는 네.
예, 그러면서 집값이 먼저 올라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늦게 재건축 바람이 불면서 또 재건축이 주도하는 그런 시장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만약에 정책자라면 저는 그냥 놔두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예, 놔두면 나중에 저절로 그 종상향을 안 하더라도 집값이 또 올라가거든요.
놔두면 음. 음. 네.
예, 그러면은 그때 사업성이 또 생겨요. 예, 생기면 그때 추진하면 된다.
음. 음.
사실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 전까지 정부나 지자체들이 그 동네, 특히 지자체 장 같은 경우는 그 동네 주민들의 엄청난 열화와 같은 요구 이런 거를 아 버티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네. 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오, 일기 신도시의 재건축은 계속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지금 과정 중이니까 좀 요거의 이슈가 나올 때마다 저희가 좀 살짝 짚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사실 저는 냉정하게 본다면 이제 언젠가는, 저는 언젠가는 국가 차원에서 종상향, 전국적인, 그러니까 이 용도 지역에 완전 그 획기적인 다 뒤집어 엎는 그런 게 나오긴 나올 것 같아요.
네. 음. 음.
왜냐하면 전국적으로 지금 이제 거의 대부분이 아파트들이 십오 층 이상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재건축 이슈가 이제 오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사업성 문제가 분명히 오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거를 어 이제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의 당위성 논란이 이제 일고, 그 다음에 문제는 가만히 있으면 이제 이 아파트가 노후화되면서 여기서 이제 뭐 일종의 무너지진 않겠지만 여기서 뭐 녹물 나오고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생기면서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사업성이 없으면 안 하거든요.
네.
안 해요. 그러면 이제 문제들이 일으면서 이거를 전국적으로 한번 재편해야 될 필요성에 대한 어 이제 논의가 벌어지긴 할 것이다. 분명히. 그게 이제 언젠지는 저도 정확히 모를, 모르죠.
네.
그거는 정부가 이제 어떤 정부가 나서서 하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그 시기는 온다. 예, 온다. 이 부분하고, 그러면 사실 이때의 예, 이 기점으로 투자 열풍이 또 한번 불 가능성이 굉장히 심하게 있을 수 있죠.
음.
네.
그 언젠가가 언제일지.
예, 그런 거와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 정부에서 일기 신도시 특별법을 계속 좀 강하게 밀어붙인다 라면 이제 특혜 시비나 아니면 전국적으로 나도 해달라라는 예, 이런 이제 논란거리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네. 음. 음.
지금은 아직 구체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지금 조용한데, 만약에 이제 진짜 어느 한 일기 신도시에서 인센티브를 예, 주겠다 해서 그 도시가 예, 특별법으로 진행이 되면 이제 아마 서울 쪽에서 특히 경기도의 뭐 일부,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예, 그 재건축, 예, 그러면 다 이제 우리도 종상향 해달라 이런 요구가 아마 빗발치지 않을까, 아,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음. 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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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삼십 년 이상 된 데는 다 지금 나오는 거죠. 그죠? 음. 알겠습니다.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채널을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다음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